이것이 우리의 마지막 판데믹이 되려면이라는 책입니다. 그래서 전염병 대응이 안 되는 거에 대해서 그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두려움. 우리는 모두 죽음을 두려워한다. 사실 그걸 이용해 와가지고 오히려 더 그 전염병 차단이 안 되는 거죠. 예. 우리가 만약에 극장에서 불이야 하면은 사람들이 소동 때문에 막 서로 나가려고 하다가 서로 밟아가지고 죽고 밀집해가지고 죽고 이렇게 되죠. 그리고 전염병이 두려워지며 그에 대한 반응으로 다른 누군가를 탓하고 싶어한다. 위협이 고개를 들 때마다 우리는 그 탓을 우리가 아닌 남들에게 돌린다. 1918년 스페인 독감이 발발했을 때 미국인들은 훈족을 비난했다. 에이즈가 유행했을 때는 남성 동성애자를 비난했다. 아니 근데 맞지 않습니까? 우리는 그 병에 걸린 사람을 응징하고 싶어한다. 그들만의 특징 때문에 저주를 받은 것이라고 가정하는 것이다. 정치 지도자, 사업가, 대중에게 악영향을 미치고 가장 잘 전염되는 행동 반응은 실제 사건을 훨씬 초과하는 공포심이다. 겁먹은 사람은 뉴스를 과도하게 개인화해서 받아들이고 근심을 키운다. 두려움이란 위험이 임박했을 때 우리는 조심시키고 진화한 경고 체계로 동물의 경우와 똑같다. 두려움이 우리의 이성을 유린하게 하면 훨씬 더 끔찍한 상황이 우리 앞에 펼쳐진다. 부정, 안이함, 자만. 우리 인간은 터무니없이 오만하다. 눈앞의 증거를 믿을 수 없을 때 우리는 자신의 개인적 세계관에서 나온 갖가지 대처 행동으로 교묘히 숨어든다. 우리는 바로 앞에서 우리를 노려보고 있는 문제가 지금 일어나고 있지 않거나 이곳에서 혹은 우리에게 절대로 일어나지 않을 거라고 믿기도 한다. 또는 적어도 그런 척을 한다. 부정은 더 명확한 심리적인 이름을 갖고 있다. 바로 정상화 편향이다. Normality bias죠. 유럽 사람들은 나치 전연군 앞에서 얼어붙은 채 서 있었고 필라델피아 사람들이 1918년 유럽과 보스턴에서 넘어온 독감의 위험 징후를 무시했던 것처럼 최악의 상황이 펼쳐지고 있는 동안에도 사실 그게 아니라 보스턴에서 넘어간 거죠. 예. 많은 사람들이 예방책을 취하지 않는다. 부정은 종종 최상부에서 시작된다. 정치 지도자들이나 공중보건 책임자들이 눈앞의 현실을 무시하는 것이다. 아이러니하게도 부정은 전염병과 싸울 때 필요한 신뢰를 은밀히 훼손한다. 그리고 마지막 전염병이 지나갈 때 자족감에 빠진다. 우리는 이것 봐, 난 병에 안 걸렸어라고 생각한다. 자족과도 관련이 없는 오만. 휴브리스는 자부심에 해당하는 고대 그리스어다. 프라이드. 예. 우리가 질병을 다룰 줄 모르면서도 다룰 줄 안다고 생각하는 교만한 믿음이다. 또한 우리가 적시에 완벽한 백신을 개발할 것이고 과학기술이 우리를 구원해 줄 테니 기초적인 예방에 시간과 돈을 낭비할 필요가 없다고 믿는 것이다. 경제적이기심. 제약회사들이 개발할 수도 있으나 가난한 사람들이 약값을 감당할 수 없다는 이유로 얼마나 많은 백신 개발이 백지화되는가. 정부와 지도자들은 얼마나 입원 예산이 없다고 주장하는가? 축산 공장의 하수구에는 질병이 가득한데 얼마나 많은 정치인들이 거기서 끓어오르고 있는 위협을 못 본 체하고 농산기업의 돈으로 주머니를 채우는가? 문제의 핵심은 탐욕이다. 돈과 인간의 생명을 맞바꾼다면 누가 용서할 수가 있겠는가? 우리가 질병 발발에 대해서 더 영리하게 대처하지 못하고 과학자, 의료종사자, 각계각층의 지도자, 일반 국민들을 결집하기 위해서 할 수 있는 모든 일을 하지 못한다면 인간은 날개가 묶인 오리처럼 손쉬운 표적이 될 것이다. 우리가 우리 인간의 약점을 이해하지 못한다면, 그리고 그런 약점 에도 불구하고 수많은 사람의 삶과 생명을 지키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지 않는다면 어떻게 될까? 무책임을 넘어서 범죄 행위가 될 것이다. 어떻게 하면 전염병을 끝낼 수 있을까? 나는 이 책에서 나와 함께 몇 가지 이야기를 이해해달라고 여러분에게 요청할 것이다. 천연두를 박멸한 이야기, 세계를 언제라도 초토화할 수 있는 독감의 위협, 에이즈가 야기한 인간적 경제적 파탄, 사스를 신속하게 봉쇄한 이야기, 서아프리카에서 에볼라가 발발했을 때 사람들이 보여준 눈물겨운 초기 대응 등을 말이다. 어떤 이야기는 행복한 결말이고 어떤 이야기는 그렇지 않다. 이 책에서 나는 인간에게 장애, 실명, 영구적인 불행, 죽음을 안겨온 사악하기 짝이 없는 미생물들에 관해서 이야기할 것이다. 하지만 또한 영웅적인 사람들이 어떻게 치명적인 미생물과 인간의 약점을 동시에 극복하여 가망없는 싸움에서 승리했는지를 보여주고 다닌다. 특히 나는 우리가 7가지 힘을 갖추었을 때 전염병을 영원히 끝낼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줄 것이다. 독자 여러분, 용감한 사람들이 실천한 중요한 행동들을 보면서 우리가 실제로 7가지 힘을 통해 주요 전염병들을 충분히 막아낼 수 있음을 알게 될 것이다. 또한 지구상의 모든 개인에게 연간 1달러 미만의 돈을 쓴다면 다음에 발발할 국지적 질병이 빌 게이츠의 악몽으로 발전하지 않게 할 수도 있다는 것도 말이다. 그 비용은 미국인 해마다 비디오 게임에 쓰는 돈의 절반도 되지 않고 빌 게이츠가 가진 순자산의 극히 일부분에 지나지 않는다. 그 돈은 처음 10년 동안 병의 존재를 부정하면서 잠자리를 했던 사람들 때문에 결국 통제를 벗어나 현재 세계적인 유행병이 된 에이즈에게 매년 들어가는 비용보다 훨씬 더 적은 금액이다. 그리고 그 돈은 팬데믹이 발발했을 때 세계가 긴급 대응과 경제 회복에 쏟아붓는 비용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다. 그 투자 기금이 있다면 우리는 혁신적인 예방책을 지원하고 전염병을 통제할 수 있도록 개발도상국의 의료 시스템을 강화하며 미생물이 침입하지 못하도록 긴급 대응을 튼튼히 할 수 있다. 7가지 힘은 세 단계 과정을 통해 모습을 드러냈다. 나는 첫째, 천연두, 인플루엔자, 에이즈, 사스, 에볼라를 심층 분석했다. 이 5가지 전염병을 선택한 이유는 그 병들이 지난 100년 동안 모두 5억여 명의 목숨을 앗아갔기 때문이고 각자 다른 종류의 전염병을 대표하기 때문이다. 둘째, 인터뷰, 강연, 출판물을 통해 나는 수십 명에 달하는 정치 입안자, 정치 지도자, 공중보건 전문가, 연구과학자, 현장 역학자, 최일선 의료진의 전문 지식을 확보했다. 이 책을 쓰기 위해서 조사하는 과정에서 나는 아프리카 마을의 추장에서부터 WHO 사무총장에 이르기까지 모든 사람에게 물었다. 다음 전염병이 발발하는 것을 막기 위해 우리는 개인과 집단 차원에서 무엇을 해야 할까? 요컨대 우리는 어떻게 지난번 전염병을 이 세계의 마지막 전염병이 되게 할 수 있을까? 마지막으로 나는 그 모든 정보를 합쳐 7가지 힘, 즉 7차원의 중요한 행동수칙을 만들었다. 집이 불타고 있는 것처럼 행동하라. 전염병이 직면했을 때 공중보건을 이끄는 지도자들은 어떻게 해야 하나. 소방관들이 불타는 건물에 뛰어들어가는 것처럼 공중보건 책임자들은 <clears throat> 신속하고 단호하게 그리고 정치적 이해가 아니라 과학적 증거에 기초해서 행동해야 된다. 최고 지도자들은 편협한 이해보다 국민의 이익을 중요시해야 된다. 우리가 전염병을 끝내고자 한다면 전 세계 대통령, 수상, 사회 지도자들은 국민에게 이 목표를 반드시 이루겠다고 맹세해야 된다. 회복력 있는 체계, 세계적인 보안. 일국의 튼튼한 공중보건 체계는 예방과 대비의 초석이다. 각국 정부, 민간 부문, 지역사회, 종교단체들의 힘을 모아 질병과 싸울 때 엄청난 성공을 거두었다. 최빈국을 지원해서 성공적인 방어망을 구축할 때는 강력한 국제기구와 비정부기구가 필수적이다. 적극적인 예방, 항시적 준비, 스스로 건강을 지키는 자가 관리 습관, 예방접종, 모기 퇴치에 힘쓴다면 주요 전염병을 막을 수가 있다. 모든 수준의 감시를 통해 질병을 조기에 발견하는 것과 신속한 대응을 통해 환자를 치료하고 전파를 차단하고 일상의 의료 서비스를 유지하는 것도 중요하다. 생명을 위협하는 가짜뉴스, 적시에 빛을 발하는 진실. 인간이 전염병과 대면하여 두려움, 비난, 소문과 음모이론, 방역당국에 대한 불신, 공포와 동시에 고결된다. 이런 이유로 지역 차원에서 정직하고 투명한 커뮤니케이션을 통해 신뢰를 확립하고 유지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 전염병 통제의 중심에 헬스 커뮤니케이션이 있다는 것은 역사가 우리에게 끊임없이 알려주는 진실이다. 지방정부와 중앙정부, 국제기구, 지역사회, 신문과 방송, 소셜미디어에서 일하는 전문 커뮤니케이션 팀은 진실을 앞세워 소문과 싸워야 된다. 획기적인 혁신, 협력적인 변화, 새로운 바이러스를 확인하고 사람에게 옮기는 것을 차단하는 일에 혁신적 기술을 적용하고 있는 과학자들을 최대한 지원하고 현장에서 확신의 싹을 제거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 사람을 도와야 된다. 낡은 방식을 계속 사용해서는 안 된다. 우리는 병을 빨리 진단하고 즉시 치료할 수 있도록 연구 개발을 개선해야 된다. 그리고 새로운 백신을 발견하고 백신을 더 많이 만들고 더 효과적인 배포 방법을 생각해내야 된다. 현명한 투자가 사람을 살린다. 팬데믹이 전 세계로 퍼져나가 심각한 수준이 되면 여행, 관광, 무역, 금융기관, 고용, 전체적인 공급망이 무너지는 것만으로도 최대 2조 5천억 달러의 손실이 발생한다. 하지만 무게로 환산하지만 1g의 예방으로 팬데믹을 퇴치할 때 그 가치는 1kg의 치료와 맞먹는다. 향후 20년 동안 시기에 맞춰서 올바른 예방과 대응 수단에 연 70억 달러씩 전 세계 모든 개인에게 한 사람당 1년에 1달러씩을 더 투자한다면 전염병의 위험을 크게 줄일 수 있고 들어간 비용보다 훨씬 큰 보상을 얻게 된다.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네. 전염병 바이러스가 변이 이렇게 잘하는데 RNA라서 벌써 남아공이라든 브라질 많이 있지 않습니까? 영국 변이 바이러스들. 예. 그거 백신을 치료할 수 있습니까? 종을 울려 지도자들을 깨워라. 능력, 실적, 자원을 추적하여 지방, 국가, 국제사회에 알리고 지도자를 깨워라. 시민과 이해 당사자들이 할 일은 이것이다. 믿을 수 있는 과학, 강한 지도력, 헌신적인 지지가 하나로 묶일 때 우리는 끊임없이 경종을 울리고 스포트라이트를 비추면서 앞으로 나갈 수 있다. 죽음과 세금만큼이나 확실한 것은 역병이다. 사스가 한창 유행하던 2003년 명망 있는 영국 의학저널 3호에 실린 어느 저자의 한탄이다. 원래는 이제 죽음과 세금이 확실하다고 이제 벤자민 프랭클린이 얘기했죠. 심지어 루이 파스테르도 다음과 같은 지적했다. 미생물은 항상 최후의 말을 남긴다. 새로운 전염병이 세계를 휩쓴다고 예상하면 그야말로 소름이 돋는다. 하지만 이 책은 궁극적으로 희망을 얘기할 것이다. 이 책에는 과거와 현재 수많은 영웅이 질병과 죽음의 전파를 차단하기 위해서 용감히 싸워 승리한 이야기들이 담겼다. 또한 7가지 행동수칙을 확고히 지키면 우리도 미래의 전염병을 충분히 예방하고 종식시킬 수 있음을 자세히 보여줄 것이다. 나는 우리가 불가능해 보이는 이 목표를 성취할 수 있다고 믿어 의심치가 않는다. 나는 왜 이렇게 확신할까? 통찰력 있는 지도자들이 불가능한 일을 상상하고 그 상상을 현실로 바꿀 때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를 두 눈으로 봤기 때문이다. 이제를 생각해보자. 2000년에 이 전염병은 이미 북반구에서 빠른 속도로 관리 가능한 만성질병이 되고 있었으며 그에 따라 사망률이 극적으로 떨어지고 HIV 감염자의 평균 수명이 극적으로 증가하고 있었다. 하지만 아프리카에서는 여전히 사망 선고였으며 대부분의 저소득 국가에서도 사정은 마찬가지였다. 하지만 그로부터 10년 동안 광범위하게 펼쳐진 대규모 예방 캠페인과 노력은 새로운 감염의 물결을 돌려세웠고 그와 더불어 아프리카에서 치료받는 사람의 수는 2,000명, 5만 명 이하에서 2010년 500만 명 이상으로 100배 증가했다. 만일 2000년 1월에 당신이 전 세계 보건 담당자들 모인 자리에서 향후 10년에 걸쳐 일어날 발전에 대해서 묘사했다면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이야기했을 것이다. 불가능합니다. 적어도 내가 아는 이 세계에서는 말이죠. 그렇게 의심하는 사람 중에 당시 미국 국제개발청장이었던 앤드류 네치어스가 있었다. 네치어스는 치료 확대를 위한 미국의 지원에 반대하면서 에이즈에 걸린 아프리카 사람들에게 치료제 복용법이 너무 복잡하다고 주장했다. 그 사람들은 시계에 익숙하지 않고 그래서 언제 약을 먹어야 할지를 잘 잊어버리기 때문이라는 것이다. 또한 에이즈 치료의 장벽으로는 터무니없는 가격, 약값만 1인당 연간 1만 달러 이상이다. 인색하기 짝이 없는 기금 투자, 부족한 진단시설, 대규모 치료를 위한 시스템 미비를 이유로 들 수가 있겠다. 2000년에 우리가 전 세계 보건학 교수들과 에이즈 치료에 대해서 벌였던 논쟁, 그리고 2010년에 우리가 느꼈던 성취감을 나는 똑똑히 기억한다. 그 10년 사이에 생각할 수 없는 일이 우리 눈앞에서 현실이 됐다. 활동가 HIV와 Human Immunodeficiency Virus죠. 에이즈로 고생하는 사람들, 보건관리자, 정치 지도자들이 굳게 뭉쳐 세계적인 운동을 벌였고, 이것도 웃긴 게 에이즈 바이러스를 육안으로 본 사람이 있습니까? 전자현미경으로? 없죠. 코로나 바이러스도 똑같지 않습니까? COVID-19도 장벽을 DNA상으로 항체로 그걸 이제 에이즈 바이러스 있는 걸 찾아내는 거고, COVID-19도 마찬가지도 진단 자체가 그걸 배양해가지고 이렇게 하지 않죠. 장벽을 하나하나 극복해가며 공중보건 역사상 가장 큰 치료 프로그램을 확립하여 네치어스를 비롯한 회의론자들이 틀렸음을 입증했다. 그 경험으로 불가능이란 말과 전염병을 막기 위해 우리가 어디까지 할 수 있는지에 대한 나의 생각은 완전히 변했다. 지역에서 불가피하게 질병이 발발하면 그것이 결국 수천 내지 수백만 명을 죽이는 전염병으로 확산할 것이라는 생각에 나는 동의하지 않는다. 우리는 천연두를 박멸하고 에이즈의 경우처럼 공중보건 역사상 가장 큰 치료 시스템을 가동하고 사스를 추적해서 멈춰세우고 해마다 수백 건의 발발을 차단해왔다. 그렇다면 당연히 7가지 힘을 이용해서 파국적인 전염병을 끝낼 수도 있다. 이 책은 주로 우리가 취할 수 있는 유익한 행동들을 다룰 것이다. 하지만 단테의 베르길리우스처럼 나는 단테 신곡에서 길을 안낸 시인이죠. 나는 우리가 함께 더 행복한 문에 이르기 전에 먼저 여러분을 질병이란 불구덩이 속으로 인도해야 한다. 앞으로 맞이해야 할 것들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바이러스와 인간의 모습 한 진짜 적이 누구인가를 신중하게 가릴 필요가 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